약 500m 앞 시속.
자, 여기가 축산항인데 어디로 갈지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기 처음이라서. 오, 여기가 맞다. 여기다, 여기다. 잘 찾아왔네. 와, 차도 몇 대 보이고. 오호, 맞구나. 도착을 했습니다. 맞게 찾아온 것 같습니다. 와, 파도 소리. 와, 여기 다 좋은데 가로등이 저쪽에 밖에 없습니다. 오, 파도 겁나 치네. 자, 여기가 큰 정자도 하나 있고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 입구가 와, 입구를 여기 올라가야 되네. 아이쿠, 화장실은 계단을 올라가서 가셔야 됩니다. 남자 화장실. 불이 없네. 남자 화장실에 금방 다녀왔는데 전등이 오지를 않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자가 하나, 커다란 정자가 하나 있는데 지금 정자에 올라왔는데 어둡긴 어둡다. 차량이 제법 있는데 일단 내려가서 자리부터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덥구나.
예, 반갑습니다. 고캠입니다. 자, 명절 잘 보내셨겠죠? 오늘 오랜만에 차박을 왔습니다. 영상이 좀 뜸했는데 <laughs> 뭐 먹고 살기 바빠서 조금 영상을 자주자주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은 차박을 온 곳은요, 여기 저도 여기 오늘 처음 왔습니다. 저기 축산항 방파제 왔는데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지금 아까 금방 밖에 나왔다 왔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차박을 오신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처음이라서 일단은 방파제 옆에 자리를 잡았는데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날이 밝으면 위치하고 자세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고, 오늘 일단 세팅이 좀 예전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대충 한다고 하긴 했는데 지금 정리도 안 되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기온이 상당히 좀 높아 가지고 한 25도쯤 되는데 습도도 높고, 와, 지금 오늘 차에서 잘 수 있을지. <laughs> 야, 덥다 더워. 예, 차 안에 있으니까 사실 좀 더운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도 밖에 나갔다 왔는데, 자, 일단 대충 세팅을 하고 간단하게 집에서 가져온 저녁을 먹고 일단 잠을 자고 여기 축산항 방파제 차박지에 대해서 내일 아침에 날이 밝으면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뭐가 따끈따끈하지? 야, 이거 된장찌개가 아직 따끈따끈한 모양인데. 자, 주전자 막걸리. 아이고, 시원하네. 시원하게 얼음을 넣어서. 아, 오랜만에 막걸리다. 오늘 제가 차박을 온 이유는 여기 한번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어떤지 후기도 많이 올라오고 해서 저도 한 번도 못 와본 곳이라서 제가 와서 다녀가보고 괜찮으면 여러분께 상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막걸리하고 준비됐고, 자, 이거는 김치볶음인데, 김치볶음, 두부조림, 그리고 밥, 된장찌개가 되겠습니다. 된장찌개. 아유, 양이 너무 많네 이거 된장찌개. 아휴, 상판을 분리하고 인버터에 전원을 넣었어. 자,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온 계란말이하고 소시지 전을 따끈하게 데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막걸리 한 잔 더 먹고. 아이고 시원하네. 시원해. 자, 이제 전을 소시지 전, 계란말이. 자, 데워진 것 같습니다. 이제. 자, 시원하게 입가심으로 마무리 맥주. 아이고 시원하네 이거. 자, 오늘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세팅도 별로 <laughs> 마음에 안 들고 좀 모양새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캠핑용 그 shelf를 하나 가져왔는데, 이 보시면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 위에 보시면 공기청정기도 있고, 나름 좀 간단하게 세팅을 해볼 생각으로 왔는데 이것저것 넣어오는 또 큰 가방을 하나 가져와가지고 트렁크 뒤쪽에 있는데 생각만큼 가방이 커서 별로 보기도 안 좋고, 그리고 <clears throat> 트렁크 유리를 막아주는 그 가림막도 있는데 가림막도 빠뜨려 묶고 왔고, 아무튼 오랜만에 차박을 오다 보니까 미비한 점도 많고 막상 와서 또 세팅을 해보니까 좀 수정해야 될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가장 큰 목적이 배기팬하고 요 반대편 흡기팬 요 두 개를 사용해서 차 내에서 간단하게 조리를 했을 때 진짜 환기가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하러 왔는데, 아까 여기 인덕션에 미니 꼬마팬에 소세지하고 계란말이 전을 데워서 먹었는데 뭐 완벽하게 연기가 다 빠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 70에서 80% 정도는 환기가 잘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수정 보완을 해서 좌측 팬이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조금 소음은 없지만 또 팬 돌아가는 배출력이 좀 떨어지는 팬이고, 여기 우측 팬, 자 보시면 우측 팬이 성능은 뭐 두말할 잔소리도 필요 없는데 소음이 상당히 심합니다. 그래서 조리를 할 때는 이렇게 우측 팬, 강력한 팬을 사용하시고, 밤에 잘 때는 저기 좌측에 있는, 아이고 시끄럽다. 그러니까 조리할 때는 우측에 있는 강력한 팬을 가동을 하고, 주무실 때 여기 왼쪽에 조용하게 돌아가는 조팬을 가동해서 주무시면 차 내에 있는 공기도 밖으로 배출을 할 수 있고, 여기 또 반대편 흡기팬 쪽에서 지금 공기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겨울 차박 때 제가 여기 앞쪽에 조그마한 미니 팬히터를 하나 놓고 그렇게 해서 차박을 할 계획입니다. 날씨가 조금 더 추워지면 저기 팬히터를 한번 또 설치를 해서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제가 <laughs> 진짜 너무나 오랜만에 차박을 와가지고 뭐가 뭔지도 <laughs> 잘 모르겠고 대충 챙겨서 왔는데 있다 보니까 별로 <laughs> 마음도 안 내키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여러가지 시도도 해보고 그 중에서도 또 제 나름대로의 해결책을 찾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 오늘은 아무튼 별로 <laughs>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자, 또 해땅콩에 시원한 카스 한잔하고 밖에 가서 시원한 바닷바람 좀 쐬고, 시간이 지금 1시 20분 다 돼가니까 일찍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6시 10분입니다. 제가 어젯밤에 차박을 온 축산 방파제, 자, 한번 모습을 보겠습니다. 야, 이 낚시꾼들이 많네요. 해가 또 올려놓은 모양인데. 야, 죽도산 전망대 한번 올라가 보려고 왔더만. <laughs> 공사 중이냐, 공사 중. 일단 올라가서 보면 멋진데. 공사한다고 공사 자재를 다 지금 막아놨습니다. 아, 참. 야, 이쪽 데크가 태풍 피해를 입은 건지 아니면 새로 보수공사를 하는 건지, 제가 보기에는 새로 보수공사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야, 여기 나무 데크가 막 부러진 것도 있네. 아무튼 지금 축산 방파제에서 저기 전망대에 올라가는 길은 지금 데크 보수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아쉽다. 반대편은 개방을 했을라나. 자, 파도가 치고 낚시꾼들 낚시도 하시고.
그래서 예, 축산항에서 도로를 타고 계속 쭉 길 따라 오시면 이렇게 공터가 나옵니다. 우측에 들어오는 입구에서 우측에 화장실도 있고, 축산 수협 어판장에서 400m 정도 들어오면 있습니다. 여기 죽도산 블루로드 다리가 있는데 지금 보수공사를 지금 하고 있고요. 옆에 정자도 하나 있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고, 특이하게 화장실은 저 좌측 <clears throat> 정자 올라가는 계단으로 해서 우측으로 가야 화장실로 갈 수가 있습니다. 화장실이 <laughs> 엄청 높네. <laughs> 자, 일단 대충 정리를 했습니다. 집에 가서 다시 정리를 하도록 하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지금 차 안에 있기는 좀 불가능할 것 같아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덥다, 너무 덥다. 자, 다음 주부터 많이 시원해진다고 하니까 그때 본격적인 차박을 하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이고, 그래도 인사는 하고 <laughs> 예, 오늘 어젯밤에 축산항에 와서 이제 포항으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차 내에서 있기는 좀 불가능하고 그늘도 없고 어닝을 치고 펴기에는 또 공간도 협소하고, 예, 포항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차박을 왔는데 아, 진짜 <laughs> 총체적 난국이네. 집에 가서 다시 한번 정리를 깔끔하게 해서 다음번에는 진짜 깔끔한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예, 이상 축산항 방파제에서 고캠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다음 주 월요일날 <laughs> 주왕산을 가려고 주왕산 상해 야영장을 또 예약을 했는데, 아, 또 태풍이 또 온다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추후에 다시 <laughs> 영상으로 상황을 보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캠이었습니다.